우리가 살아가다가 인생이 힘겹다고 생각될 때는 이 말씀이 떠오릅니다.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피어있는 백합화를 보라. 그러나 어렵고 힘들 때는 이 말씀을 보면 더욱 가슴이 아파옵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인생은 너무 길고 내가 가야 할 길은 여전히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이때 이 말씀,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을 던져줬을 때 받아들이는 사람마다 각자 너무 다릅니다. 이 말을 하면 삶에 너무 지친 사람은 그게 인생이 그렇게 쉬운 줄 압니까? 그러면서 냉담하게 돌아서는 사람도 있고, 당신이 인생을 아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또 그래, 내가 너무 땅만 보고 살아왔지 라고 생각하며 다시 한번 생각하게도 됩니다. 이렇게 각자 여러 가지 이유로 힘겨운 자기의 인생을 살아갈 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염려하지 말라, 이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는 늘 왜 이 자리에만 머물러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심지도 아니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창고에 들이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제가 새벽기도 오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땅을 보고 오는데 갑자기 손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래서 물론 손을 봤더니 새 똥을 싸가지고 <laughs> 제가 하필이면 그게 손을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새를 욕하려고 봤더니 벌써 저 위에 날아가고 없더라고요. 그래서 공중에 나는 새를 봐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침부터 참 기분이 나빴습니다. 하루 종일 기분이 나빴지만 그로 인해 그날의 날씨를 감상하게 되었고, 정말 요즘 같은 날씨는 참 좋고 또 며칠간은 미세먼지도 없어서 참으로 청명한 한여름이었습니다. 게다가 주변에서는 온통 푸르러서 생명이 용솟음치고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계절이 됐고, 개인적으로도 건강에도 아주 좋은 그런 날을 되면서 참 세상에서 앞으로 100년은 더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100년 이상은 살아야 되겠죠. 제가 100년 살면 여러분들은 한 200년을 사셔야 되겠죠. 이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너무 논리적으로 그리고 아주 쉽게 설명을 두 가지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이 말씀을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이 말씀을 이상으로 생각하고 또 그 말씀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하며 주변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부지 중에 살아가는 세상이 그렇고 우리 자신도 세상의 사람 중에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목회를 하는 사람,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근심과 걱정 속에 살아갑니다. 자식이 있으면 자식이 너무 잘 되면 타락할까 걱정하고, 너무 또 떨어지고 안 되면 좌절할까 걱정하고, 결혼을 못하면 결혼을 못할까 걱정하고, 결혼하면 싸울까 걱정하고, 애를 안 낳으면 애를 못 낳을까 걱정하고, 애 낳으면 누가 키울까 걱정하고, 이렇게 해서 일생 동안 걱정하며 살아가는 우리한테 이 염려하지 말라는 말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친지 결혼식에 다녀왔습니다. 결혼식에 가는데 내 결혼도 아니고 우리 아들 결혼도 아닌데 엄청 마음이 들뜨더라고요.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너무 들뜬 나머지 머리를 하고 온 사람도 있고, 또 저는 이렇게 양복을 반듯하게 또 이렇게 입고 몇 번 거울을 봤습니다. 역시 거기 가면서도 축의금을 얼마를 내야 될까? 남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모든 염려 속에서 가게 됩니다. 근데 결혼식에서 우리가 마음이 들뜨게 되는 것은 그 결혼하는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절정이고 가장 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신 분은 나도 그때는 정말 꽃이었거든. 그리고 그 생각이 생각나서 그 순간을 생각하면서 내 자신이 가슴이 뛰게 되는 것입니다. 60이 넘어서 가슴이 뛰면 심장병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laughs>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인생에서 이렇게 가슴 뛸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어쨌든 결혼식은 가장 내 인생의 절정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아름답고 절정의 순간, 꽃 같은 순간이 지나는 다음 날부터 그 가족도 역시 우리처럼 시간의 선상에 서서 세월을 따라 살아가고 또다시 우리처럼 염려의 세월을 보내게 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게 우리가 사는 인생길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우리가 인생에 대한 문제를 가볍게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러면 염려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그렇게 삶이 누구에게는 또 어느 순간에는 꽃인데 또 다른 사람들은 하다못해 앞으로 꽃길만 걸어라 라고 축하를 해주지만 정말 인생이 꽃길이지도 못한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염려하지 말라고 했을까? 그거는 그 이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모처럼 어저께는 가까운 후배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지금 사무소장으로 일하고 있는데 이제 정말 그야말로 남자로서 그 인생에서 꽃 같은 그러한 시간입니다. 사무소장이 됐고 마지막 승진을 남겨둔 상황에서 어쩐지 다른 때와 달리 목소리가 엄청 무거웠습니다. 왜 그래? 그랬더니 직원이 큰 돈을 가지고 사라졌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돈을 가지고 사고를 쳤다. 그러니까 자기 인생의 꽃 같은 절정에서 혼자 아무데도 얘기도 못하고 그 우연한 순간에 선배인 제가 전화를 이렇게 했더니 눈물겹게 받았습니다. 그렇게 모르는 곳에서 내 스스로 한 일도 아닌데 남들 때문에 이렇게 내가 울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이 인생의 파도입니다. 원인도 모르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을까 했을까, 그러한 정말 자책을 하면서 아무런 대책도 없고 이제 곧 다가올 징계만을 바라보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정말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은 극단적인 상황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그 후에만에 해당되는 게 아니죠. 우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세월을 살아왔고 앞으로도 어떻게 또 그런 상황에 접할지 모릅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과 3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9절과 39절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솔로몬의 고백을 옮겨 놓은 것입니다. 솔로몬 시대에 이스라엘은 가장 번영을 누렸던 시기입니다. 아버지 다윗께서 영토를 양극단으로 최대한 넓혀서 엄청나게 넓은 지역을 통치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다른 많은 나라에서 조공을 바치고 그 아들 솔로몬은 그래서 많은 영화를 누릴 수 있었고, 왕궁을 온통 금과 은으로 꾸미고 앉은 자리는 상아로 좌석을 만들고, 그러한 호화로운 곳에서 살며 천여 명의 후궁을 누리고 또한 많은 주변 나라에서 지혜를 구하러 오기도 하고, 본인도 역시 똑똑해서 자연과 천문과 지리에 능했고 또 1003편인가의 시를 써서 이렇게 시인이기도 했었습니다. 아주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그분이 결국 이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입은 것이, 우리는 비싸면 많은 돈이 들으면 가장 비싼 것으로 좋은 것으로 생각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이 말씀은 통합니다. 외국의 대통령이 사절로 해서 방문을 하게 되면 공항에서 두 아동들이 보이죠. 그 아동들의 손에 보면 꽃이 있습니다. 순수한 아동들의 아름다운 꽃, 그것이 여전히 그 어떤 금, 은보다도 지금도 유효하고 지금도 귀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으로 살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작품이지만 문제는 우리가 그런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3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3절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기도 제목은 여전히 이러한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에 머물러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 그러면 너희들은 이렇게 구하는 기도를 하지 말라, 이런 뜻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지금 읽었듯이 그런즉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자식을 생각하고 내 아파트를 생각하고 나의 건강을 생각하고 나의 미래를 생각하는 것은 다 마찬가지지만 이런 것들은 이방인도 다 같이 구하는 것이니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내 사고, 내 계획과 나의 앞길을 인도하시는 나의 주인으로 생각하고 그분을 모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지금 앞에 12제자를 놓고 말씀하십니다. 12제자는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복음을 전해주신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분처럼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죄를 다 탕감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너희들의 출생과 너희들의 모든 죄와 너희들의 번영과 너희들의 미래, 그래서 너희들이 다시 만날, 다시 살아갈 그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루어 주신 분이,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이르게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가야만 흔들림 없이 어려운 세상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어도 여전히 근심과 걱정 속에 살아갈 것입니다. 세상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들으셨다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고 하셨으니 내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새 사람이 되었음을 먼저 고백하는 그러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내가 주 앞에서는 연약하고 죄된 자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정말 주님께서 이런 부족한 자를 주님의 자녀로 택해 주셨습니까? 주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넘어질 때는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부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34절에 있는 삶입니다. 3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하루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너의 주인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인정하며 사는 것이 내일을 위하는 삶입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라. 내일이 사람도 아닌데. 다시 말해서 인생의 미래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피었다 지는 꽃도 먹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도 이제 이끌고 가실 것입니다. 우리만 모릅니다. 우리의 인생이면서도 우리 자신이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내일입니다. 그래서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우리의 일은, 우리의 염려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야, 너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 너의 주인은 바로 나야. 나와 더불어 살아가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요청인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고 내가 가지고, 내가 낸 것으로, 내가 배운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부름을 따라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 앞에서 살아가다가 여러 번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한 실수를 할지라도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나의 주인이 되셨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으시고 한번 선택하심에 후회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끝까지 나를 이끌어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분만이 우리의 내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내일은 세상에 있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의 내일도 역시 자신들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분들의 운명 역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머리 숫자를 세듯이 다 세어놨기 때문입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그곳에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주로 고백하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나의 염려, 근심, 걱정을 붙들고 나의 것으로 생각하면 나의 것이 될 것이고 나의 염려를 주께 다 내려놓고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을 이제 하나님과 상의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미래가 좀 더 밝고 기쁘고 소망과 기쁨과 감사와 찬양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드렸듯이 하루에 찬송가 한 곡 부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찬송이 나올 상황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감사할 만한 여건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고 내 마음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가 주님의 자녀라면 주님의 자녀로서 늘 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세상으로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으로 살아가고 이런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나는 여전히 세상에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내 곁에 계셨고 어쩌면은 저의 지난 날을 돌아보면 나를 붙잡고 안타까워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왜냐? 지금 제가 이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있는 그곳에 항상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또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내일 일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겁니다. 나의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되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시는 겁니다. 지금 일그러지고 안 되는 일들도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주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고 주의 의견을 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하면서 살아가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의 키인 것입니다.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찬양을 하나 하겠습니다.